이거 딱 맞춰만 보자. 오늘의 목표. 이걸 맞춘다. 다다다다닥 출혈 꽉. 쾌감 good. Jaded Prince? 여기 암사 지역인데 암사하려고 대기 타고 있나? 보자 보자. 여기 있다. 자, 맵을 보면 일단 여기쯤. 가재는 저쪽에 있네. 오케이. 음흠. 안 되지. 안 되지. 어? 되네? <laughs> 한 번만 오면 돌격으로 한번 쫙 밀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출혈 안 걸리네. 출혈이 터질 줄 알았거든. 어허. 안 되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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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호스트. 왜, 왜, 왜? 나 도망간다? 너 갑자기 왜 껴들어? 아파. <laughs> 그니까 왜 껴들어? 갑자기 껴드는 거 아니야. 오케이. 동상? 바로 치료. 돌격은 도움이 될까? 되네. <laughs> 너 왜 맞아주냐? 그게 되게 안 좋은 습관이야. 강공부터 날리고 보는 거. 이거 말이야, 이거. 되게 안 좋은 습관이에요. 거리를 좀 조절할 줄 아는 사람이 하면 되게 안 좋은 습관이야. 너 그거 하려고? 그래. 그런 강공쟁이들이 꼭 마지막에 발악처럼 하는 게 점공이지, 점공. 점약공. 잘 있어. 슉.
잘 가. 자, 다음. 다음 오세요. 너네 뭐하냐? 아까부터. 죽고 싶어? 죽고 싶어? <laughs> 죽고 싶구나. 다음. 덤벼. 바꾸고. 뭘 바꿔야 되지? 이걸로 하자. 철벽의 방패. 슉슉. 출혈 한 번만 터져줘라. 어허, 출혈 한 번만. 아우, 정말. 출혈 터지는 거 기대하고 했는데 출혈이 안 터지네? 출혈이 안 터져. 출혈이 터졌다. 어휴, 야, 야. 됐다. 죽었네? 안 돼, 안 돼. 물론 일 대일로 싸우게 해준 건 고맙다. 뭔가 멋있게 이기고 싶었는데 그게 좀 잘 안 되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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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쥐도 쫓아온다. 먹을 거 다 먹었네. 나 도핑 좀 하자. 오케이, 가자. 음흠. 어허. 스태미나가 살짝 부족하다는 게 쌍창의 단점이긴 해. 어휴, 왜. <laughs> 무서워라. 어허. 오케이. 도망을 다닐라 그래, 왜? 아니, 정말.
진짜로? 으! 아유, 암령짓 하기 힘들다. 아우. 응? 진짜 온갖 스턴트를 해야 돼, 보면. 어, 설마 이거 죽나? 자, 가자. 호하, 호스트 hi란 뜻. 인사. <laughs> 두두두두둥. 어우, 어우. 아유, 아유. 야, 돌격 한 번만 맞아줘. 왜 그래? 그거 안 먹어줘. <laughs> 아니, 돌격 한 번만 맞아주지. 참 아쉽네. 이게 참 맛있는데. 타격감. 응? 너가 아무리 대단해도, 그치. 세 명. 한 명은 마술사 같은 느낌이다. 어우, 쉣. 도망. 어우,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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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 무기를 잘못 잡아서 정말 큰일 날 뻔했다. 슝슝. 안 되지, 안 되지. 여기서 싸워야 돼, 이제. 자, 덤벼. 오케이, 하나 끝.
오케이, 하나 끝. 둘 끝. 이 회차냐 너? 시사녀라? 상당한데? 일로 와. 돌진 맛 좀 봐라. 어때? 으, 큰일 날 뻔했는데. 너도. 마지막에 너무 방심해서 큰일 날 뻔했다, 진짜로. 음. 보스룸 들어가겠지? 들어갈 거야? 정말로? 나는 참지 않아. 바로, 바로 간다. 참지 않아. 난 오늘부터 안 참기로 했다. 그게 남자니까. 하지만 죽는 건 싫어.